이십일 년 삼십육 번입니다. When 뭐 할 때 trying to sustain, sustain 뭐 유지한다고 할까요? Independent ethos, ethos라는 것을 독립적인 ethos라는 거를 유지하려고 시도할 때 cultures 문화는 face 뭐를 이제 직면한다. Problem of critical mass 어 결정적인 mass 집단 덩어리. 와, 이건 첫 문장은 재해석이 필요할 것 같아요. 좀 더 읽어봅시다. 다 읽어보고 나서 쌤은 해석 안 할 텐데 발표자들 다시 얘기해 주세요. No single individual 어떠한 개인도 acting 행동을 하는데 on his own, 아, on his or her own 자기의 뜻대로 할까요? 자기 뜻대로 행동하는 어떤 개인도 can produce an ethos. ethos라는 걸 만들 수는 없네요. 그러니까 ethos라는 건 어떤 집단의 정신 세계에 관한 것인가 봅니다. 개인적인 건 아닌가 봐요. A로 가볼게요. They manage 그들은 자, 그들로 받을 게 없어서 A가 아닌 거나 대충 알겠습니다. Manage 어, 관리한다. This feat 이 업적을요. 이 업적 앞에 어떤 업적 같은 게 나와야 되네요. Through 뭐를 통해서? Combination 무엇의 조합? Of trade. Trade인데 이거는 to support the way of life 삶을 유지하려는 어떤 trade. 그리고 and geographic isolation 지리적 고립이요. 어, 그러니까 trade와 고립 요거를 조합해서 뭔가를 해낸답니다. 어, 전혀 they가 뭔지 feat이 뭔지 모르니까 모르는 상태로 넘어가죠. The Inuit, Inuit는 아마 그 they가 이누이트인가 봅니다. 이누이트 그 민족이죠. Occupy 점거합니다. Remote territory 멀리 있는 territory인데요. Removed 제거됐습니다. From 어디로부터? Major population centers. 아, 이제 대다수의 인구들이 그 집중된 곳이죠. Of Canada에서 아, 캐나다에서 좀 변두리에 산다라는 내용인 것 같고요. If 만약에 cross cultural contact 어, 문화를 넘어서는 어떤 접촉이 were to become sufficiently 충분히 close 가까웠다 아, 가까웠다면 the Inuit, Inuit의 ethos 이들의 정신세계를 할게요. Would disappear 사라졌을 건데 요거는 지금 가정법 들어간 거 보이나요? 그러니까 이런 게 없어서 계속 유지되고 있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B로 갑니다. Rather 그렇다기보다는 an ethos는 result 결과다. From 어디로부터 온 결과다. The interdependent acts 아, 상호 의존적 행동의 결과다. Of many individuals. 그러니까 개인이 어떻게 바꿔낼 수 있는 게 아니라 상호 의존적 행동의 결과다. This cluster 이건 덩어리예요. 덩어리 군집 of produced meaning. 자, produced meaning 어렵게 표현했는데 요거 발표자가 뜻을 얘기해 주십시오. 어쨌거나 this cluster가 ethos겠죠. 그 ethos는 may require 요구할지도 몰라요. Some degree of insulation. 아, 이거 어려운 말인데 이거 insulation 찾으면 요게 여러분들 구글 이미지 검색하면 이게 뭐가 나와요. 예, 뭐가 나오는지 그거 설명해 주시고 insulation의 뜻을 발표자들 얘기해 주시고 구글 이미지 검색 꼭 해보십시오. 뭐가 나오는지. Insulation 어쨌거나 어느 정도 insulation을 요구한다는데 from 어디로부터? 자, 이 from이 이 뜻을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게 해주긴 해요. From 어디로부터? Larger 더 크고 wealthier 더 부유한 outside forces 아무래도 더 강한 할게요. 요거를 합해서 더 강한 외부 세계의 힘으로부터 어느 정도 보호 뭐 이런 느낌이겠죠. 그죠?
The Canadian Inuit는 maintain, 유지합니다. Their own ethos, 자기들의 정신세계를 유지한다 할게요. Even though, 비록 they number, 그들은 자 수- 여기는 populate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발표자 생각 다르면 얘기해 주시고요. 그들이 인구가 얼마가 되지만 no more than twenty-four thousand, 이만 사천 명 정도밖에 안 되지만 distinct cultural groups of sim- similar size, 자, 비슷한 규모의 어떤 다른 cultural group들은 do not, 뭘 못하냐, in the long run, 길게는 persist, 어, 버티지 못했어요. In downtown Toronto에서, 캐나다에 있는 where, 거기서는, 그러니까 그 토론토에서는이죠. They, 그들이 come in contact, 접촉하죠. with 뭐랑 many outside influences, 많은 influences들과 접촉을 하니까요. And 그리고 pursue, 그리고 추구하죠. Essentially Western paths for their lives. 그래서 뭐 이 부분은 아마 그 결과라고 보입니다. 그죠? 자, 어, 요 그래서 어떤 통하는 두 가지 그 논리적 고리가 있어요. 그 논리적 고리들이 나타내는 것들을 이렇게 좀 지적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이 질문이 너무 추상적이면 쌤이 구체적으로 다시 수업 중에 질문하겠습니다. 네, 순서 잡아 주시고 그리고 발표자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있으면 찾아서 설명해 주십시오. 그리고 요약과 제목 부탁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